오늘도 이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6월의 첫날이죠. 저희가 6월은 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는데 복 있는 사람은 과연 어떤 인생일까? 그리고 성경에서 복받은 자라 말하는 인생은 과연 어떤 인생일까? 한번 살펴보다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이 사무엘상에 다윗이 떠오르더라고요. 다윗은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굉장히 복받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인생을요, 처음부터 끝까지 쭉 살펴보면은 이 다윗은 그렇게 이 결과론적으로만 말하기에는 그 인생의 굴곡이 어때요? 굉장히 심해요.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 인생을 산 것 같은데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 시작부터 한번 살펴본다면 다윗의 첫 등장은 이제 사무엘이 그의 집에 기름을 붓기 위해 찾아갔을 때였죠. 근데 아버지, 그 다음에 그 형제들 모두가 다윗이 기름 부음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다윗은 집에서 존재감도 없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얼마나 작고 연약했는지 막 사울이 자기 칼과 갑옷과 막 이런 거를 하니까 어때요? 이 어린이가 어른의 옷을 입은 거 마냥 꼬마 병정이 된 거 마냥 이 갑옷이 맞지 않고 막 절그럭절그럭 거리니까 어떻게 해요? 이건 안 되겠다. 다 벗어 던지고 이 돌매, 물매와 이 물매 하나 들고 나가는 게 다윗이었다라는 거죠. 그 다윗이요, 오늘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 여러분, 다윗이 이스라엘의 원수 블레셋으로 몸을 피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사울이 너무나 두렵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잘못이 시작되는 거예요. 다윗이 뭐라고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전까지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뭐 하냐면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순간에 아주 위급한 상황의 판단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끊어지니까요, 기도하지 않으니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지켜주심을 잊어버린 채 이 자기 생각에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함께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갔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전에 아기스에게 한번 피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요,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해서 도망을 나왔어요. 근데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600명의 부하와 그 식구들까지 거느려요. 여러분, 그 다윗이 아기스 왕을 속여서 도망간 거를 아기스 왕이 알아. 그러면 그 블레셋 사람들도 알아. 그러면 다윗을 받아주는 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안 받아줘야 되잖아. 근데 다윗이 군대도 600명이나 데리고 있고 거기에 딸린 식솔도 있고 다윗이요 강해졌어. 그러니까 세상의 원리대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세상의 원리대로 뭐 하는 거예요? 아기스가 보기에 다윗은 충분히 받아들일 만한 사람이 된 거야. 그리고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위협적이긴 하지만 또 품고 있으면 아주 훌륭한 칼이 될 것 같으니까 또 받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이 사울에게 전해지니까 사울은 이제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아요. 포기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원하는 대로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무엘상 27장 7절에요. 뭐라고 하냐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 왜냐면은 1년 4개월이라는 시간 뒤에 다윗은요, 여기 5절과 6절을 보시면은 우리 5절과 6절을 같이 볼까요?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1년 4개월의 시간, 여기는 이것만 견뎠으면은요, 그 시간만 광야에서 더 참고 버텼으면은 이 다윗의 인생이 어쩌면 5점 하나는 더 사라졌을지 몰라요. 그런데요, 이 사울의 손에서 너무 벗어나고 싶으니까 다윗이 그러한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결단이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요, 오늘 다윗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에서 1년 4개월의 시간을 보내는 그 순간 몸은 편했을 거예요. 더 이상 사울의 추격은 없으니까. 하지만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는 완전히 끊어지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가장 바닥으로 치닫는 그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8절과 9절을 보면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고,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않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주 그냥 그 시간 동안은 다윗이 어떻게 살은 거예요? 블레셋의 충실한 칼로서 진짜 블레셋의 방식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물질적으로는 제법 많은 수확을 거뒀을 거예요. 그렇게 약탈했으니까. 하지만 신앙적으로는 가장 바닥을 쳤다라는 거예요. 이 가장 그 육신의 삶이 어려울 때 다윗의 영적인 고백은요, 진짜로 대단했는데 이제는 정반대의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10절에 보면요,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랍므엘 사람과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아기스에게 거짓말을 해요. 차마 자기 동족을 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 거짓말을 하면서 이방 사람들을 죽이고 같은 동족인 유다 사람들을 죽이고 빼앗았다라고 다윗이 지금 거짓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11절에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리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더라. 자기가 거짓말한 게 들통날까봐 오히려 이 포로를 살려두지 않고 다 죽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블레셋에 사는 동안 재산도 늘어나요. 좋은 옷을 입고 몸은 편해져. 그런데요, 영은 갈수록 야위어지고 하나님은 더 이상 찾지 않고 그 신앙은 점점 점점 사라져가는 모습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그 복이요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아는 사람이에요. 다윗처럼요, 지금 다윗의 그 순간의 선택으로 인해서요, 여러분 세상의 복을 채우고요, 영적인 복을요 막 깎아먹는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복을 채우고, 여러분 세상에선 조금 힘들지라도 이 영적인 복을 채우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 선택해야 될 삶의 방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믿음으로 골리앗을 때려 눕혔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단 말이야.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그 광야에서도 사울에게 쫓기는 가운데 사울을 죽일 기회가 막 두 번이나 찾아오는데도요, 다윗은 그릇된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생각대로 행동한 결과가 오늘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다윗은요, 이 하나님 앞에서 뜨거웠던 그 신앙이 나이를 먹어가면서요, 점점 점점 무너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현실과 타협하면 신앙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죠. 근데 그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요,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 사실 현실과 타협하면요, 물질을 얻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면요, 우리의 신앙은요, 그 물질에 짓눌려서요, 제대로 숨 쉴 수도 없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인 다윗조차도요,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멀어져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을 때, 그 삶 역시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약탈과 거짓의 삶을 살아갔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이 복 있는 자의 삶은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영적 관계가 세워지는 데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6월 한 달 하나님과의 올바른 영적 관계가 세워지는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올바른 영적인 관계를 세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들과 동행하는 이 거룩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6월 한 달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